오늘은 오바다 오징어 숙제 영상입니다. 유리 이거 봐봐. 아니 포장이 왔는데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하면서 이게 테이프가 벌써부터 기대되는데 이거?
이게 좀 웃기네.
사실 제품이 일찍 도착했었는데 미리 좀 뜯어놔가지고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야, 이거 포장 봐라. 반건조 오징어 볶음?
맛있겠다.
아니 대표 상품이 반건조 오징어도 있는데 이 반건조 오징어 볶음 밥이랑 먹으면 완전 맛있겠다. 하지만 저희는 대표 상품을 맛볼 거기 때문에. 우와, 얘가 오바다 반건조 오징어? 이게 보면은 낱개 비닐로 이렇게 서로 붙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
괜찮은데?
그래서 소분하기도 편할 것 같아요, 오자마자. 그리고 오늘 마른 오징어도 함께 먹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 근데 유리 대박. 아니 나 사실 오늘 반건조 오징어 먹방을 하는데 뭔가 약간 버터구이 같은 거 해야 되는 그런 느낌 드는 거 알지?
어.
그래가지고 아 이거 버터 사야 되나 이 생각을 했는데 아니 세상에 오바다 센스 지렸다. 작은 버터를 이렇게 또 와 센스 지렸다. 그리고 찍어 먹을 와사마요 소스까지. 와! 근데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 이렇게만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어요? 그래가지고 맥주도 준비했습니다.
근데 나 맥주 못 먹는데?
그런 유리씨를 위해서 제로 콜라도 준비했습니다.
어? 왜 줄어 있어?
아니 베스
한 입이 너무 많은데?
등치를 봐. 그럼 이제 요리해서 먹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. 이 종이가 저 제품을 구매하면서 박스 안에 있던 종이인데 여기 안에 보시면은 오징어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, 오징어 버터구이 있더라고. 요거 만들어 먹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? 오빠 근데 우리 빠뜨린 거 있지 않나?
어? 오바다 오징어는 왜 특별하나요? 동해 바다에서 직접 잡은 오징어, 싱싱함의 상징 핏줄 오징어, 유통과정 없어, 품질 up, 가격 다운.
오빠 그거 아니다, 그거 아니다. <laughs> 다시 들어가야지. <laughs>
그리고 여기가 실내 건조로 특허를 받은 곳이래.
실내 건조면은 위생적이긴 하겠다 진짜.
와우! 그럼 이제 버터구이 한번 해볼까? 쟤를 이렇게 딱 뜯어가지고, 오야, 이게 반건조 오징어라서 그런가 말랑말랑해.
오,
그리고 이게 서로가 안 눌러붙게 이런 식으로 딱 돼 있어가지고.
오, 간편하네요.
반건조 오징어 이렇게 쓰겠습니다.
오빠 닮았다.
오징어 여친. 나무 제거하고 오징어 입.
먹어도 돼요?
얘도 같이 굽자. 일단은 좀 먹기 편하게 다리 부분은 미리 좀 뜯어두고, 그리고 오징어 몸통은 약간 칼집을 좀 내놓을게요.
네.
네. 후라이팬 위에 같이 동봉돼서 오는 버터를. 자, 진짜! 얘 왜 벌써 이렇게 휘고 있어?
오징어 찌그러진다. <laughs> 맛있겠다.
뒤집어! 너무 빨리 뒤집었나? 그리고 또 우리가 이거 하나만 먹는다고 배찰 사람들이 아니잖아.
와, 아니 휴게소나 집에서 먹으면 비싸잖아 이게.
진짜 원 없이 먹겠다.
와, 오바다 짱! 다리도.
오, 쪼그라든다.
쫄았네 이거. 오징어 입도. 자, 이제 마른 오징어도 한번 준비해볼까? 맛 좋은 국산 오징어 100% 직접 잡아서 직접 유통하는 오바다 짱! 와, 마른 오징어 진짜 오랜만이다 유리.
나도. 이거 마요네즈에 찍어 먹으면 맛있는데.
인정 인정. 그래가지고 이거 와사마요 주는 거 아이가?
그냥 마요네즈도 맛있어요.
그런 우리 유리씨를 위해서 마요네즈 준비 완! 난 근데 이 마요네즈에다가 참기름 넣어 먹는 거 좋아하거든? 이것도 한번 먹어봐봐. 아, 이건 진짜 엄마랑 같이 살 때나 이 먹던 거, 이 자취하고 나서는 진짜 이 마른 오징어 먹을 일이 없는데. 아우 야, 마른 오징어 향 봐. 미쳤다. 마른 오징어는 요 끝에를 살짝 잘라놔야 돼. 그리고 이게 내가 생각한 마른 오징어보다 훨씬 더 약간 말랑말랑하다 해야 되나?
말랑말랑하다 진짜.
보통은 100% 건조를 시키는데 여기 오바다는 95%를 건조시킨 마른 오징어라고 합니다. 한번 먹어볼까?
조금 구울까? 이건 왜 가져오는데?
원래 마른 오징어는 불에 구워야 맛있어.
여기 앉아서 굽는 거야?
이 갬성이라고.
<laughs>
땅에 딱 불 조절해가지고 추억의 향 올라올 것 같은데 이거. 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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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다.
맛있는 냄새 난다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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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오,
와, 미쳤다 이 갬성.
구우니까 어때? 맛있어?
오징어랑 찰떡궁합 와사마요 소스. 유리는 약간 순수 마요.
순수 마요가 맛있지.
오케이. 나는 요 마요네즈에다가 참기름을 살짝. 이거지. 아, 이거 또 정신 못 차리거든.
이야.
아, 죽었다 유리. 일단 오징어 버터구이 한번 먹어볼까 유리? 진짜 맛있을 듯. 일단 기본으로 한 입. 띠링. 맛있어? 나도. 통통오징어 미쳤다 유리.
진짜 맛있다.
아니 탱글탱글한 게 장난 아닌데 이거? 잘라 놓을게요. 정성껏 정성껏. 좀 더 잔뜩 구울 걸 그랬나? 다리는 요 두 쪽 대씩 이래 했어요. 마른 오징어도 한번 잘라볼까 이거? 마른 오징어도 이쪽으로 이래 싹. 이쪽으로 잘라야 씹을 때 좀 괜찮아.
완성! 오, 대박.
와. 유리 콜라도 한번 따라줄게.
아, 그만해. 왜 먹어요?
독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. 괜찮아, 안 상했다. 자, 오, 오, 아.
바다.
<laughs> 오징어 한입 하세요. 집에서 버터 오징어를 이렇게 간편하게.
너무 맛있다. 나 이거 해먹을 것 같은데?
버터도 있지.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버터 깔고 그냥 갖다 오징어 구워보면 돼 그냥. 어렵지도 않아. 근데 또 이거 소스가 딱 나오는데 이거야. 와사마요 너무 잘 어울리는데 우리?
진짜?
해산물엔 와사비인가?
진짜 맛있는데?
해산물엔 와사비 미쳤다.
다리 먹어볼까 이제?
짠!
다리 뭐
양다리를 먹어버리네 이거.
정식이랑 양다리 피지 말랬지 내가.
방금 말 꼬이던데. <laughs> 내 딱지란 거 양다리 치지 말라 그랬지? 어? 일단 기본 먼저 한번 맛봐야지.
다리가 맛있네.
요거 이제 참기름 마요도 딱 찍어 먹어봐야지. 띠링. 참기름 마요가 진짜 고소해서 그렇죠. 버터에다가 참기름이면 너무 느끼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좋은데?
괜찮아요.
이번엔 그냥 마요네즈도.
난 그냥 마요네즈.
아, 기교를 안 부린 듯한 그 깔끔한 오징어 버터 쫙 느껴지면서 그걸 약간 부드럽게 해준다 해야 되나?
이거 너무 맛있어.
이거 오징어 입 먹어봐봐. 이거 옛날에 그 텔레비에서 미우새였나? 오징어 입 나왔었는데 이것도 별미야 별미. 한때 이거 유행했었다고 오징어 입. 이게 안에 뭐 건져낼 게 하나 있다 그러던데.
뭐 있어?
아 근데 맛있어. 쫄깃쫄깃해. 씹으면 알아서 나와. 단단한 아이가 있어. 단단한 아이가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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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거 빨라먹는 맛이야. 그 두 개면 끝이야. 별미 별미. 아 큰일 났다. 마른 오징어 너무 안 먹었다.
그냥 손으로 집어 먹는 게 별미지.
인정 인정. 이게 갬성이지.
짠! 나는 마요네즈.
나도 이번 마요네즈. 옛날에 우리 엄마가 오징어 씹으면서 드라마를 많이 봤어요.
드라마에 씹는 애들 많잖아. 사랑과 전쟁 같은 거.
아 맞지 맞지 맞지.
<laughs>
이게 내가 딱 부모님 집에서 같이 살 때는 오징어를 엄마가 종종 사오니까 먹었는데 혼자 살면서 오징어 먹는다는 생각은 해본 적도 없어 심지어. 왜냐면은 뭔가 오징어 비싸 보이거든.
맞아, 맞아. 금징어, 금징어.
저렇게 양만이 생각보다 저렴한 가격? 와 이거 진짜 한 번씩 좀 사 먹어볼 만하다 이런 느낌이. 게다가 이 마른 오징어는 이런 식으로 먹고 생물 오징어 같은 경우는 요리에도 막 써먹을 수 있다니까.
그러니까.
내가 아까 요리에 써먹은 거 보니까 국물이나 이런 데 딱 쓸 수 있더라고.
라면?
아 여러분들 바라세요? 라면 하나에다가 오징어 싹 넣어가지고 바라세요?
여기에다가 물을 여기에다가
끓으면 넣은 게 좋지 않을까?
우려야지 유리. 다리부터 요 몸통 부위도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국물을 우리는 거예요. 국물을. 옛날에 유리 그 오징어 무슨 애니메이션 보지 않았나?
오징어 소녀?
아, 오징어 소녀, 오징어 소녀. 마지막에 약간 징어 글자 붙이지 않나?
찡이라고 할까? 찡.
야, 맛있겠다, 찡.
씹덕이.
이렇게 이제 오징어 딱 익혀갈 때쯤에 쏜쏜 오바다 오징어 육수 우리기용 스프도 우리겠다. 뜬금없이 궁금증 생겼는데 여기에다가 건조 오징어 넣으면은 건조 전으로 돌아갈까?
응.
아니 이때 아니면 언제 해봐.
우리 남은 것 가지고 넣을까?
한 요 정도? 진짜 이게 호기심 천국이지. 이렇게 펄펄 끓을 때 면 두 개 빡.
침 나온다.
와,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또 먼용 촥 올려가지고
와, 진짜 맛있겠다.
이게 오징어 라면이지. 쫙. 죽었다 유리. 이게 오징어 짬뽕이야. 오징어 살짝 다리도 두 개 딱.
띠리. 맛있어?
아니 유리 딱지 목까지 3개 끓였었어야 돼. 아, 이거 실수한 것 같은데.
고마워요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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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
음.
너무 좋다. 정신 못 차리겠는데 이거? 이게 난 솔직히 약간 생물 오징어 들어가면은 과연 오징어 하나로 맛 차이가 좀 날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약간 시원한 맛 느껴지는 게
진짜.
오!
빠다.
내가 방금 씹은 게 마른 오징어 같은데? 근데 말랑말랑해졌어. 상당히 많이.
근데 역시 생물에 비해는 약간 딱딱해요.
단단한 게 남아있긴 한데 그래도 많이 말랑말랑해졌다.
음.
통오징어 좀 잘라줘.
어, 좋아, 좋아.
너무 좋다 진짜. 아, 난 근데 라면 끓이는 것보다 역시 버터 오징어 1등. 요것도 맛있긴 한데 아우, 나 아까 전에 그 버터 오징어의 여운이, 아, 나 거기에다가 다진 마늘 좀 넣어서 또 할걸.
음.
그러면 진짜 맛있었을 것 같은데.
우리 맛있어서 말없이 먹는다.
한 입이라도 더 먹어야 돼.
막 여기 리뷰가 5만 개나 있더라. 근데 5만 개인데 4.8점이더라고.
와, 유명한 가게네.
5점 기준으로.
그럴만해. 진짜 리뷰를 많을 만해.
맛있어요. 응.
와, 우리가 진짜 좋은 세상에 태어난 것 같아. 오징어도 이거 배달로 먹을 수 있고.
진짜
와, 오맥 너무 좋았다. 아니 유리, 이거 촬영 들어가기 전에는 유리 조금만 먹는다며. 어떻게 된 건데 이거?
맛있겠다.
다시 마른 오징어. 생물보다 조금 더 쫄깃쫄깃하다. 마른 오징어가 좀 더 바다 향이 많이 나는 것 같긴 해.
역시 말려서 그런가?
짱구는 못 말려.
영진이는 못 말려. 짠!
아.
오빠 근데 밥 먹고 싶지 않나? 우리 뭐 잊은 게 있지 않나?
응?
이거 먹을까?
오징어 볶음에 밥 볶아서? 식용유를 살짝. Oh my god, 몰리지냐. 너무 야채 없으면 건강이 안 좋을 것 같으니까 이제 집에 있던 야채 볶음 살짝 넣어주고 여기다가 파도 살짝 넣어줘.
풍성해졌다.
자, 여기다가 밥 투하 두 숟갈, 둘이서 먹으니까 세 숟갈. 참기름 살짝 부어가지고 한 개, 두 개.
와,
잠깐만, stop it. 오케이, 완성. 와, 계란 안 익어서 다행이다.
그냥 다 비벼버려.
그냥 다 비벼버려도 돼?
어.
나 이거 제일 좋아하는데. 이러면 뭐 죽지 이거. 아, 정말. 오징어도 봐, 오징어도 봐. 한잔해. 해장밥 미쳤다.
와.
여기 소스 괜찮네요?
이게 오징어가 진짜 아까 그 반건조 오징어 맛이다. 거기다 양념 싹 버무려 주셨나봐. 그리고 나 아까 전에 진짜 놀랐잖아.
왜?
아, 보통 오징어 볶음 팩으로 딱 들어가 있잖아. 오징어랑 야채 골고루 이렇게 해가지고 딱 돼 있기 마련이거든. 그래서 보통 오징어 함량이 낮아.
맞아.
근데 오징어랑 양념 소스가 다야. 오징어가 진짜 가득가득 들었더라고. 귀엽다.
근데 이렇게 밥 안 넣고 그냥 그 볶아가지고 맥주 안주로 먹어도 괜찮겠더라고요.
진짜 그대로 볶아가지고 깻잎쌈 알지? 깻잎쌈.
와, 진짜 맛있겠다.
와.
근데 진짜 버터 오징어는 진짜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
넷플릭스 이런 거 보면서, 동영상 보면서, 뱅지 먹방 보면서. 오늘 먹은 오바다 오징어 리뷰가 5만 개나 있는데 평점 4.8점? 오징어 거물, 오징어 대장, 오바다 오징어. 와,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특히 이 반건조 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양이 많다 보니까 와, 이거를 막상 만약에 내가 산다 치면은 어디에 써먹을까 싶었는데 이런 볶음밥이나 탕이라던가 버터구이로 해드셔도 될 것 같고, 요 마른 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오랜만에 저희 부모님 집에 함께 살던 그 추억이 생각나는 그런 맛. 집 밖에 나와서 먹기 힘든 음식 이렇게 즐겨보았다. 정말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먹방 끝!
너 먹을래? 어? 안 돼. 핥으면 안 돼. 이런 건어물 좋아하나?